안녕하세요. 똑소리 나는 세금 이야기 똑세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절세의 시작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요, 농업법인에 대한 감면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세무법인 뉴조이 대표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뉴조이 서창원 대표 세무사입니다.
예, 대표님, 농업법인은 일반 법인에 비해서 감면 혜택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 법인이 다른가요?
아, 그렇습니다. 그 세금을 깎아주는 법인세를 감면한다고 하죠. 감면할 때는 법에서 정한 엄격한 요건이 있습니다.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법인의 감면 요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세금을 깎아주는 기본적인 요건이 되려면 영농조합법인 같은 경우는 조합원이 5명 이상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농업회사법인은 농업인이 1명 이상 돼 있어야 되죠. 자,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구성원에 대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영농조합법이나 농업회사법인 그 법인 자체가 농업경영체에 등록돼 있어야 돼요.
네. 네. 농업경영체 등록.
그렇죠. 그 2014년까지는 이 부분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었는데 2015년부터는 농업경영체 등록을 하는 것 자체가 아주 중요한 요건이었어요.
음.
이게 이제 국세청에서도 진짜 이 사람이 농업인인지 농업인 아닌지를 보고 진짜 농업인들에게만 혜택을 주기 위해서 농업경영체 등록을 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꼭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이게 실제로 어떤 일들이 있었냐 하면 이 사람 실제 농사를 짓고 하고 있어요. 하지만 농업경영체에 등록을 안 했어.
음.
그러면 이렇게 국세청이나 이쪽에서는 농업경영체에 등록을 안 했기 때문에 농민으로 볼 수가 없다라고 하면 이 사람이 무슨 소리야, 나 농업경영체 등록할 수 있어 가서 바로 등록해 왔어요. 이러면 감면이 되냐 안 되냐 라고 하는 문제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국세심판원까지는 기본적으로 안 된다.
음.
왜냐하면 농업 경영체를 반드시 그 해 말까지 등록하는 것을 요건으로 해서 감면해 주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아무리 농사를 짓고 있다 하더라도 농업경영체를 그 해 말까지 등록을 하지 않으면 갱신이 되어 있지 않다고 하면은 이 부분은 농업에 대한 세금을 감면을 해주는 농민이 아니다 라고 해서 농업법인이라도 혜택을 못 받을 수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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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이제 기간별로 계속 갱신을 해야 되는 시기에는 반드시 하셔야 되고, 아, 이 놓치기가 쉽겠어요.
그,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실제로 농업법인의 감면 요건을 보면 해당 법인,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 법인도 그 법인 자체도 농업경영체 등록해야 되고 그 구성원인 요건, 영농조합법인 같으면 조합원이 최소 5명은 농업경영체에 등록돼 있어야 되고 그 농업회사 법인은 농업인이 1명 이상 농업경영체에 등록돼 있어야만 법인세를 감면해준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구성원들도 그 농업 경영체 등록을 해야 되고 법인도 등록을 해야 되고.
예, 예, 그렇습니다. 이 부분을 놓쳐서 법인세 신고를 할 때 최종 확인을 하다 보면 농업경영체가 없는 경우들이 있어요.
아, 갱신도 안 해서 그런 경우도 생기겠어요.
그렇죠. 그런 경우들은 안타깝게도 세금의 감면 50% 감면을 그래서 농업회사 법인 5년간 감면 받는다.
네.
이런 경우 할 때 감면을 그 해는 안 하고 세금을 2배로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놓치지 않도록 잘 체크를 하셔야겠네요.
예. 자, 그리고 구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농업법인에서 법인세 감면은 조세특례제한법 66조, 68조에서 적용되고 있는데요. 이게 크게 봐서 작물 재배업에서 발생하는 소득이다.
네.
그런 경우와 농가 부업에 해당되는 작물 재배 소득 외에서 발생하는 부분인지 두 가지로 나눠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부분 말고 일반적인 예를 들어서 도소매를 한다든지 아니면 제조를 한다든지 서비스업을 한다 이런 거는 혜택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혜택이 없다.
네, 그래서 농업에 관련 작물 재배 소득인지 농가 부업과 같이 농업 관련된 소득인지 아니면 아예 이와 관련이 없는 소득인지 세 가지로 나눠서 보고 있습니다.
예.
자, 먼저 작물 재배 소득 같은 경우에는 영농조합법이든 농업회사법인이든 곡물 및 식량 작물에 관련된 부분은 법인세를 전액 감면받고 있어요.
네. 아, 예.
그리고 식량 작물 이외에는 어떻게 하느냐? 영농조합법인 같은 경우는 조합원 수 곱하기 6억 원.
네.
그러다 보니까 5명이면 최소 30억 이상까지는 감면이 되겠죠.
아, 예, 그러네요.
예. 그리고 농업회사 법인 같은 경우는 50억 원까지는 감면이 됩니다. 그리고 작물 재배업 소득 이외의 소득에 대해서는 개인으로 치면 농가 부업소득하고 마찬가지죠. 그죠? 이런 경우는 영농조합법인은 조합원 수 곱하기 1200만 원, 5명이면 6천만 원까지는 감면이 되고요.
네.
농업회사 법인은 연간 법인세를 50%까지 5년간 감면을 해준다 보시면 됩니다.
이게 조금 복잡합니다.
그렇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조합원 수가 많다고 하면 차라리 농업회사 법인보다 영농조합 법인이 유리할 수 있다.
예.
하지만 조합원 수가 부족한 경우에는 농업회사 법인이 오히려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러겠네요.
똑세TV 똑소리 나는 세금 이야기.
자, 농업법인에서 이익이 생겼다 이러면 최종 이 이익은 주주에게 배당을 해줘야 돼요.
네, 배당해야 되죠.
그죠? 배당하면 배당에 대한 세금이 있겠죠. 그죠?
네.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농업법인에서 소득이 생겼다고 했을 때 소득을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봐요. 작물 재배 중에서 그 식량작물이냐, 식량곡물이냐.
네.
두 번째, 작물 재배 중에서 식량작물 외냐. 그리고 그 작물 재배와 관련된 소득이냐, 축산 같은 경우 이때도 포함되죠.
네. 예.
아니면 아예 농업하고 관련이 없는 일반 소득이냐. 요 네 가지에 대해서 그 분류에 따라서 영농조합법인과 농업회사법인이 달라진다.
음. 아.
어떻게 달라지냐 하면 세금을 아예 안 내기도 하고, 아니면 5% 분리과세라 해서 5%만 내고 세금이 완전히 종결되는 경우도 있고, 14%만 내고 종결되거나 이런 경우 분리과세라고 하는데 이런 경우도 있고요.
네. 네.
아니면 전체 종합과세라고 해가지고 합해서 세금을 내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이 구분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거군요.
그렇죠. 자, 하나씩 살펴보면, 자, 영농조합법인 같은 경우는 곡물 식량 같은 경우에서 발생한 소득이다 하면 100% 감면이에요. 자, 농업회사도 마찬가지예요.
음.
개인도 마찬가지고 식량에 대한 부분은 무조건 세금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법인세도 없는데 배당소득세도 없군요.
그렇죠. 개인 같은 경우에도 세금이 없고 식량과 곡물은 아주 중요해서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자, 그 다음에 식량은 아니지만 작물 재배 같은 경우는 한도가 있어요. 한도.
네.
영농조합법인 같은 경우는 조합원 수당 6억 원이니까 5명이 최소라 그러면 최소 30억, 10명이면 자, 60억 이렇게 되겠죠.
네. 예, 예, 예.
그죠? 영농조합법인은 그 이내의 경우는 세금 하나도 안 내요.
네.
이걸 넘어가면 자, 5% 분리과세만 하고 끝을 냅니다.
아.
이것도 상당히 좋은 혜택이에요.
그렇죠. 14%와 5%는 차이가 크죠.
그렇죠. 게다가 분리과세라는 것은 아예 세금을 거기서 끝을 낸다는 거예요.
네. 네네.
5% 분리과세를 해주는 것이고, 농업회사 법인 같은 경우는 50억 원까지는 수익금액은 세금을 아예 안 내는 거고, 넘는 부분에 대한 이익은 14% 분리과세로서 종결되도록 되어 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해도 분리과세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세제 혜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자, 이것을 넘는 작물 재배가 아닌 기타의 소득, 농업 관련된 거예요.
네네.
예를 들어 축산업이라든지 이런 부분 어떻게 되냐 보면 영농조합법인 같은 경우는 조합원 수당 남는 소득에 대해서 1200만 원까지 1인당 1200이에요.
네. 네.
5명이면 자, 6천만 원 소득까지는 감면을 해줘요. 세금을 안 냅니다.
네.
자, 그리고 이걸 넘는다. 그러면 5% 분리과세를 합니다.
음,
자, 그리고 농업회사법인 같은 경우는 5년간 법인세를 50% 감면을 해줘요.
네.
자, 5년이 넘으면 이거는 일반적인 법인처럼 14%를 먼저 세금을 떼고 띈 금액과 다른 소득하고 합쳐서 합산과세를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소득의 경우에와 마찬가지로 영농조합법인이든 농업회사법인이든 일반 소득에 대해서도 14%를 배당소득세를 떼고 합산해서 하는 방법과 똑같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아우, 굉장히 이거 복잡합니다.
그렇죠. 우리 그 양돈을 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이익이 많이 생겨요, 법인이.
네.
자, 이런 경우에 법인을 어떻게 가져갈 거냐? 영농조합법인이 유리하냐? 농업회사 법인이 유리하냐? 개인이 유리하냐? 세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모든 100개, 약 매출액 한 7억 5천 정도 이하 같은 경우는 개인이 유리해요. 아예 전체 다 비과세를 일정 규모 이하에 대한 뭐 비과세니까 그 유리하고요.
네. 예, 예.
그게 넘는 정말 법인 형태의 양돈 같은 경우는 구성원을 보고 구성원이 아예 가족회사야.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그냥 법인을 배당을 안 하고 계속적으로 하겠다고 생각하시면 농업회사 법인으로 하는 게 유리할 수가 있고요.
네.
그게 아니고 정말로 영농조합법인 구성원이 서로 남남이다 이럴 경우는 최종 배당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영농조합법인으로 해서 나중에 법인세를 내고 남는 부분을 5% 분리과세를 해서 가져가는 편이 유리하다. 그래서 똑같은 양돈을 하더라도 개인이냐 아니면 법인이라 하더라도 구성원 자체가 아예 우리 가족 법인이면 배당을 안 해도 될 경우 같으면은 영농조합이 아니고 농업회사 법인이고 남이다. 남과의 사업을 한다. 아니면 최종적으로 재산을 배당까지 하겠다고 했을 때는 영농조합법인으로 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대표님 오늘 법인세 감면 요건과 또 농업법인의 이익 배당에 대해서 어떻게 그 소득세를 면제를 해주고 있는지 알아봤는데 상당히 복잡하고 어려워요.
음,
또 그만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이 부분은 반드시 우리 세무사님들과 상담을 하셔야 되는데 일반 법인하고는 농업법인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일반 세무사님들이 조금 아시기 어려운 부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바로 우리 대표님처럼 농업 전문으로 하시는 세무법인 또 대표 세무사님하고 상담을 하시면 네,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나머지 우리 법인세 관련해서 사후관리 등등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